슈플라이트 2 여전히 아주 훌륭한 올라운더 러닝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도 신발 리뷰하려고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요즘 달리기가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달리기 실력을 제일 많이 향상시킬 수 있는 계절은 겨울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달려보시죠. 자, 제가 오늘 리뷰할 신발은 전마협에서 출시한 바로 이 신발 슈플라이트 2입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 전쯤에 협찬을 받았고요. 제가 협찬받고 나서 그동안 편하게 달릴 때 위주로 꾸준히 착용해 보고 있었습니다. 기존 슈플라이트 1이 올해 여름쯤에 출시를 했었죠. 제 예전 리뷰 영상을 보시면 슈플라이트 1 칭찬을 많이 했었습니다. 통기성이 좋은 갑피에다가 푹신푹신하면서 탄성도 뛰어난 midsole을 가지고 있고 outsole도 훌륭했기 때문에 조깅부터 스피드 훈련까지 모두 소화가 가능한 올라운더 러닝화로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번 슈플라이트 2는 아주 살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발끈이 들어가는 구멍이 조금 바뀌었고요. 그리고 midsole도 약간 업그레이드를 해서 탄성을 살짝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outsole 내구성도 조금 높였다고 해요. 제가 이 신발을 신어보니까 역시나 전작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좋았습니다. 조깅부터 스피드 훈련까지 모든 훈련에서 활용하기 좋은 올라운더 러닝화입니다. 특히나 midsole의 느낌이 아주 푹신푹신한데요. 탱탱한 느낌의 신발보다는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정말 잘 맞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탄성도 아주 훌륭하죠. 푹신푹신한 탄성을 좋아하신다면 이 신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제 신발 리뷰 영상을 보시면 중국 브랜드의 러닝화들이 정말 잘 나오고 있죠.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은 중국 러닝화들이 정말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슈플라이트 2 같은 경우에는 중국 브랜드의 러닝화와 비교해봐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슈플라이트를 보시면 신발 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midsole은 정말 훌륭하거든요. midsole만큼은 다른 어떤 브랜드와 비교해봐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슈플라이트는 아주 경쟁력 있는 모델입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신발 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신발 갑피 쪽에서 그런 걸 제가 좀 많이 느꼈습니다. 이 부분은 제 구독자분들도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갑피 쪽이 너무 흐물흐물해서 발 앞쪽을 잘 못 잡아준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발 앞쪽이 지나치게 크게 나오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발볼도 굉장히 넓고요. 특히 발등 쪽이 너무 높습니다. 지금 제가 착용한 모습을 보시면 발볼도 너무 넓고 발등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 갑피가 굉장히 쭈글쭈글해지는 게 보이시죠? 예. 저는 솔직히 크게 불편한 부분은 없었는데 개인차에 따라서는 발을 잘 못 잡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갑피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차라리 발볼 넓은 버전, 발볼 좁은 버전 이렇게 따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갑피만 조금 탄탄하고 짱짱하게 변경만 해줘도 지금보다 훨씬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일단 갑피를 보시면 메쉬 형태의 얇은 갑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이 다 보일 정도로 통기성도 좋고 정말 부드러운 소재로 만든 갑피이기 때문에 맨발로 착용해도 될 만큼 편하고 쾌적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는 갑피입니다. 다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270 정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발볼이 꽤 넓은 게 보이시죠? 정 사이즈도 좋긴 한데 반치수 다운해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발등도 아주 높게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차에 따라서 발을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갑피 쪽은 개선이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다음 midsole을 보시면 정말 푹신푹신하면서 탄성이 좋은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midsole 중간에는 카본이 들어가는 타입이 있고 젤이 들어가는 타입이 있는데요. 저는 현재 카본이 들어간 슈플라이트 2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forefoot은 40mm, 힐은 50mm, 그래서 offset은 10mm입니다. 그리고 신발 무게는 현재 제 신발 270 사이즈 205g으로 가볍게 잘 나왔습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푹신하면서 탄성이 좋은 midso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탱탱한 느낌보다는 푹신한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잘 맞는 신발이고 그 어떤 브랜드와 비교해봐도 절대 밀리지 않을 아주 훌륭한 midsole입니다. 다음 outsole을 보시면 두꺼운 고무 outsole이 앞쪽과 뒤쪽에 붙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구성도 훌륭하고 접지력도 뛰어납니다. 천천히 달리든 빨리 달리든 발이 밀리는 느낌도 없고 지면을 잘 잡아주는 그런 outsole입니다. Outsole 훌륭합니다. 저는 슈플라이트 1에 이어서 슈플라이트 2까지 모두 착용해 봤는데요. 역시나 여전히 훌륭한 신발이고요. 정말 좋은 올라운더 러닝화입니다. 탱탱한 느낌보다는 푹신한 탄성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 신발 선택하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신발은 초보 러너뿐만 아니라 고수 러너까지 모든 러너가 착용해도 좋을 만큼 아주 잘 나온 신발입니다. 천천히 달리면 푹신하고 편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고 빨리 달리면 탄성이 좋아서 달리기가 재밌습니다. 그리고 발목이 외번되거나 내번되는 느낌도 적기 때문에 발목 안정감에 민감하신 분들도 편하게 착용 가능한 신발입니다. 나중에 다음 버전이 출시된다면 갑피만 조금 개선이 되면 더욱 훌륭한 신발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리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